저희가 이번에 터키를 가는데 사실상 알게 된 지 1년도 안 됐어. 6개월도 안 됐어. <laughs> 3월에 만난 터키 아저씨가 있는데 그 아저씨 하나 보고 가는 거야 지금 터키. 그 아저씨가 왜 우리한테 호의를 베푸는지 모르겠지만 그 자기가 있는 안탈리아 지방에 숙소가 있나 봐요. 무료로 제공해주겠다.
그래서 이래저래 좀 선물을 좀 준비를 했어요. 한국에서 친구들이 이번 5월달에 좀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한국 기념품이랑 보니까 자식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식들이랑 먹으라고 태국 과자 컵라 그거 좀 사고 그래서 아저씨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가네. 개웃기다. 기대돼. 좀 무섭기도 하고. <clears throat> 왜냐면 아예 생판 모르는 사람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사람인데 이거는 그 자개로 된 명함 케이스랑 펜 세트고요.
지금 공항 가기 전에 밥 먹으러 마야몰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금이 없어서 저희가 여기서는 그래도 그 QR 스캔이 다 돼가지고 여기서 먹으려고요. <laughs> 너 그거 커버하니까 가방 엄청 커 보인다. 사실은 비었는데. 와우. 문신남 팟타이. 이 사람은 알까? 유명한걸?
다 먹고 공항으로 갑니다.
볼트에 시티 라이드라는 게 생겼어요. 이걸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제대로 오겠지? Thank you. 갑자기 비가 엄청나게 쏟아져. 또 타니까. 너무 친절하시네, 기사님이. 닦아줘야지, 차도. 아, 우리 너무 빨리 왔나? 4시 55분. 아직 안 떴네? 하이항공 마음에 든다. 오렌지 주스 주. 엄청 짧게 가는데. 와, 심지어 엄청 맛있어. 먹어봐. 안에 타로 커스터드 번? 아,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다이어리에 붙이겠어. 아하. 와우. 번이라고 했는데. 안 느끼해? 맛있어? 사람이 많아가지고. 콘센트 자리가, 이거 뭐야? 헉, 여기 있을까? 여기 이용해도 돼?
야, 씨, 왜 이렇게 비싸?
2만 원이라고? 야, 왜 이렇게 비싸? 2만 원 실화냐?
방콕에서 저희가 여기 경유 시간이 한 5시간 되거든요. 그래서 좀 배도 시간이 지금 밥 먹을 시간이 됐고, 근데 이제 그냥 간단하게 어차피 비행기 타면은 밥 줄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 햄버거 간단하게 제일 싸고 간단한 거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무슨 불고기 버거 세트 2만 원씩이나 해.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지금 옆에 본촌이라는 데 있어서 한국식 이제 식당인데 여기 보니까 그냥 찌개랑 공깃밥 2개 먹으면은 배 찰 것 같아서 이렇게 시켰어요. 순두부찌개랑 밥 두 공기 357바트. 이것도 비싸 솔직히.
맛있어.
맛있어?
나름. 이 정도면 돈이 안 아깝지.
이거는 김치찌개 순두부를 넣은 거. 그러니까 걸어서 11분? 장난? 하시나?
3시간 남네.
아직도? <laughs> 조랄. 선글라스. 오씨. 이거 완전 미쳤는데? 뭔가 되게 이쁘지? 이거 완전 내 스타일 미쳤다. 탄지 얼마나 됐지 우리가? 밥이 나왔습니다. 치킨 파타이였어. 대박. 빵이랑 이건 뭐지? 라이스 크래커.
태국 시간으로 밤 비행기라 너무너무 피곤했어요. 서서히 튀르키예의 모습이 보이는데 설레더라고요.
그래? 와, 엄청 깔끔하고 크다.
진짜 깔끔하다, 이거.
응. 냄새 안 나고.
2018년 개장한 신공항이라 그런지 되게 크고 깔끔했어요.
아, 진짜 여기도? 진짜 뭔가 쾌적한데?
그러니까 되게
새벽이라 그런가? 조용하고, 새 거 같아. 와, 대박.
공항버스는 하바이스트 표시만 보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스탄불 공항 내렸고, 저희는 이제 국내선 타는 사바이 공항으로 가야 돼서 이걸 타야 된다고 합니다. 무작정? 하바이스트?
신공항에서 객첸으로 가려면 하바이스트 버스를 타야 합니다.
아, 이 버스가 그런 버스 중에 하나인가? 하바이스트네.
카디코이.
아, 우리는 그럼 이제 이거 중에 사비야, 13번이네. 사비야.
뭐
이거 아니야? 13번? 사비야? 13번 플랫폼 맞겠지?
플랫폼마다 목적지가 잘 쓰여 있어 찾기 쉬웠어요. 여기서 탁심이나 카디쿄이 가는 버스도 쉽게 탈 수 있습니다.
사비야 가는 플랫폼 찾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의 귀여운 짐들 얼른 싣고 싶어요.
버스 시간이 가까워지면 짐을 실어줍니다.
Olabilir, olmayabilir.
예약 없이 카드 찍고 탑승할 수 있어요.
혹시 안 될 걸 대비해서 롯데카드 같이 꺼내놓기. 아저씨한테 연락했어. 이스탄불 도착했고 공항이 참 멋지다고. <laughs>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다 했어.
저는 트래블 월렛 카드에 잔액이 부족해서 신용카드로 결제했어요.
One more. Thank you. 어디 앉을까? 7시 10분 차인데 벌써 간다고? 나는 쉬다가 시간 맞춰오려고 했었거든, 원래 처음에? 너무 열받네, 지금. 도착해야 할 시간인데 거의 이제 타지도 않고 있어, 이제. 아, 진짜 열받는다. 드디어 2시 32분인데 탑니다요. 가자, 그래도 빨리 나왔다. 치앙마이에서 체크아웃 한 지 34시간 만에 드디어 최종 목적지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나가보려고 해요. 나가면은 저희를 여기로 오게 한 터키 아저씨가 픽업을 와주신다고 했어요. 가봅시다. 저 있다! 어! 와, 날씨. <gasps> 구름 봐. 와.
한참을 달려 먼저 아저씨네 사무실로 갔어요. 그리고 빌려주신 집에 와서 설명을 듣고 선물도 드렸어요.
나전칠기.
Yeah.
Thank you so much.
I will keep this one in my very special place.
Ah, thank you.
Thank you.
터키 아저씨 아파트에 들어왔는데 사무실도 보고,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찐 집을 내어주셨어. 얼마든지 있으라면서. 와, 대박인데? 선물을 좀 가져오긴 했는데 너무 약소한 것 같아서 또 오자마자 선물을 잔뜩 받았어요. 터키 전통 컵 같은 거랑 아저씨가 투어 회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런 구성품들을 받았고, Turkish delight 이거 여기 디저트도 받았어. 대박!
대박! 일단 오늘은 <clears throat> 저희가 비행을 너무 오랜 시간 했기 때문에 조금 쉬어야 할 듯 합니다. 마트 한번 갔다 오던지 집에서 뭘 해먹을까? 날씨가 오늘은 좋은데 내일부터 한 3일 동안 비가 오더라고요. 뭘 할 수 있을지 좀 찾아봐야겠습니다. 오자마자 지금 한식당 <laughs> 조시는 중.
바로 옆에 있어서.
아, 웃겨. 키스 뭘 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일단 집 가서 알아보자.
그리고 나는 솔직히 내 유튜브 구독자 100명 될 때까지 가지 말까?
금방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좋지. 그리고 와이파이도 있다 그랬는데. 아, <laughs> Thank you. <laughs> 와, 센스 미쳤다.
응.
아, 터키 사랑할 것 같은데?
음.
이제 본격적으로 튀르키예 여행 시작합니다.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